오늘은 상황을 진단하는 눈, 상황을 진단하는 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예레미야서를 읽어갈수록 점점 상황이 아주 어, 매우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예레미야에게 에, 암살 음모가 어, 이제 일어나서 죽을 뻔했고, 그래서 예레미야가 너무 충격을 받고 하나님께 상황을 아뢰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맡겼어요. 그러면서 왜 악한 자들이 이렇게 득세를 하고 형통한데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속단하지 마라. 나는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고 내 나라를 바르게 세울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그들에게 세 가지 경고를 알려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세 가지의 상징적인 그 경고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는데, 하나가 뱃띠의 경고였어요. 너는 어, <clears throat> 바벨론 나라의 느부가, 어, 느브라데 강에 가서 유브라데 강가에 뱃띠를 에, 묻어라. 돌아왔다가 얼마 후에 다시 가, 가서 파봐라. 뱃띠가 썩어 있었다는. 반드시 이렇게 망할 거다. 두 번째는 많은 가죽 부대를 다 모아서 거기다가 포도주를 다 채우고 모든 사람을 다 불러서 먹여라. 그들이 술에 취하듯이 죄악에 취했기 때문에 멸망한다는 것을 알려라. 또 하나는 어두운 산에, 산에 들어가라. 그곳에 깜깜함 속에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가 있고 맹수에게 물려 죽을 수가 있듯이 결국 빛된 하나님을 버리고 어두움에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바로 앞장 십삼 장에 남겨진 말씀이 십칠 절부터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가 있는데, 구체적인 망하는 사건을 한 예를 들어줬어요. 예가 아니라 한 사건을 하나님 미리 스크린으로 보여주셔요. 그게 뭐냐면 이제 십육 대 요시야 왕이 죽음으로써 십칠 대 여호아하스, 십팔 대 여호야김, 십구 대 여호야긴, 이십 대 시드기야, 이렇게 네 명의 왕이 <clears throat> 이제 유다 나라의 마지막 다스린 왕인데, 그들 중에 이제 십구 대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이 말하자면 요시야의 손자고 <clears throat> 나머지 여호아하스, 여호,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여호, 요시야의 아들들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막 전쟁과 침략의 상황에서 세 아들이 한 번씩 왕노릇을 하지만 죽으니까, 그리고 이제 손자가 한 사람 내려가고, 그러고서 이제 나라가 망하는데, 그 십구 대 여호야긴 이 손자가 왕이 됐는데 삼 개월 열흘 만에 에, 그, 그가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는데 에, 어머니와 함께 끌려가요. 어머니와 함께 여호야김의 아내와 함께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어, 나라가 멸망한 후에 이제 칠십 년 후에 포로될 때까지 바벨론에서 살아요. 그 광경, 그때가 이제 이 차 바벨론 공격 때에 끌려가는 상황이에요. 그때가 제일 그냥 많은 것들을 다 가져가고 백성들을 끌고 갈 때인데, 그 광경을 지금 십팔, 삼 장 십팔 절부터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는도다. 이렇게 예언했거든요. 그대로 이루어졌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너희들 곧 망해, 경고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이렇게 망할 거야 라고까지 보여주셨는데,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안 받아들였어요. 다시 이 차로 예레미야를 또 죽이려고 웅덩이를 파서 그를 또 살해하려고 하는 사건이 또 일어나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십사 장, 십오 장 요 두 장에서는 뭐를 말씀하느냐? 하나님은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셨는데 백성들은 전혀 그걸 캐치를 못하고, 예레미야는 알지만 사람의 편에서 지금 계속 하나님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매달리는 중보를 하고 있고, 하나님은 마음의 문을 딱 닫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 모든 걸 다 이미 아셨고 결정하셨기 때문에. 이 상황이 이렇게 뒤죽박죽인 이유가 뭐냐? 오늘 제가 제목을 붙였죠. 상황을 진단하는 눈. 이 백성들에게 전혀 없는 거예요. 뭐가 어떻게 되는지를 전혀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중보자인 예레미야만 알고 그래도 사람들을 살리고 싶어서 매달리고, 하나님은 그것마저 노하고 막으시고 결국은 이렇게 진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 세 가지 눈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눈을 가지고 살고 있느냐를 깨닫고 정신이 번쩍 나야 되고 눈이 띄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어떤 사건이냐? 기근 사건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기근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온 땅이 말라서 그냥 다 생명체가 죽어가고 있는데 과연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보고 있냐 이거예요. 첫째, <clears throat> 사람들의 현상만 보는 눈이 여기 이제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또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와요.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은 이 나라가 전부 기근에 빠져 있는 상황을 보고는 슬퍼하고 마음에 애통하고 부르짖기는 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것뿐이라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닥쳤는지 전혀 깨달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짖을 뿐이지 해결책은 못 찾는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의 눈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닥치는 그 고통은 잘 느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는 막 하소연하고 막 야단을 해요. 알아달라고. 그런데 왜 그 고통이 오게 됐는지, 이 고통은 어떻게 해결되는지 이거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걸 생각을 안 해요, 사람은. 지금 우리 이 지상에 막 기근이 굉장히 들다가도 이렇게 한번 또 다시 기상이변이 오면 백팔십 도로 뒤집혀서 막 그냥 수없이 지금 홍수가 나고 그러는데 왜 그럴까를 생각 안 한다니까, 사람들이. 어우, 큰일 났네 이러기만 하고, 이러다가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기만 하지, 이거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년 똑같은 상황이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한계다. 지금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십칠 절 십팔 절에서 너희들이 그렇게 앞을 내다보지 못하지만 앞으로의 상황은 이렇게 전개된다 하면서 앞으로 큰 파멸이 오고 중한 상처를 받아 망하게 될 것이다. 칼에 죽고 기근으로 병들고 알지 못하는 땅으로 끌려갈 것이다. 거기서 그들은 밤낮 슬퍼하며 눈물만, 눈물을 흘릴 것이다. 이렇게 미래를 하나님 보시고 예언을 하시는데 그들은 그걸 전혀 예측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이러냐? 바로 죄가 들어오고 온갖 정욕에 의해서 범죄를 저지르다 보니까 영이 다 막혀버려가지고 짐승과 같은 본능만 남아있고, 그러니까 앞뒤를 분간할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좋은 거 있으면은 기쁘고 어려운 일 당하면 슬플 뿐이지 그 이외에는 모른다는 거예요. 짐승도 그런 건 알아요. 두 번째, 칠 절부터 구 절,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중보의 눈이에요. 깨어있는 사람은 예레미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중보를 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죄를 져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 만든 걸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비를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봐서는 비를 내리지, 내릴 수가 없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라도 일을 하십시오. 비를 내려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사랑입니다. 그거죠. 긍휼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 깨달은, 그래도, 그래도 영이라도 깨달아서 어, 다른 사람과 함께 섞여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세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뒤에 보면 <clears throat> 대신 예레미야가 회개를 하고 있어요. 타락, 타락함이 많기 때문이며 주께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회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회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영이 열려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깨달은 사람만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땅에 복음이 왔어도, 복음이 왔어도 믿기만 해도 구원받는 복음을 주셨어도 사람들은 전혀 회개가 없어요. 영이 열려진 사람만 회개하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류의 그 범죄고 그게 인류의 타락이라는 거예요. 타락은 죄를 분간을 못하고 거기에 대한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세상이 이렇게 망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부터 풀어보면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 정녕 버리시겠습니까? 하나님 시온을 정말 싫어하십니까? 하나님 계속 두렵게만 하실 것입니까? 이런 말을 해요. 그 말은 뭐예요? 예레미야는 두 어, 마음을 다 알고 있어요. 백성들의 마음도 알고 하나님의 마음도 알아요. 이걸 중간에서 화해를 시켜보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백성들 여전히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는 자에게 어떻게 계속 이렇게 두려움만 주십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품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결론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품어서 사람이 구원받는 거지 사람이 스스로 깨우쳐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뭘 알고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우리의 죄를 계속 깨닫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또 용서받고 또 용서받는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는 그거밖에 다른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결론적인 중보기도를 합니다. 뒤에 보면 네 가지 기도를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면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영광의 보좌를 위하여, 주의 주신 언약을 위하여, 주님이 창조자이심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저들을 용서하시고 풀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가 아쉬운 게 있어서 우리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친히 회복시켜 주셔야만 되는 거예요.
믿으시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이 정도 하면 이제 긍휼이 막 쏟아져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no 그랬어요. 세 번째, 십 절부터 십육 절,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하나님의 공의의 눈, 이게 지금 살아있다 이거예요. 예레미야는 사랑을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은 공의를 내세우고 있어요. 왜 그러냐? 여기 십 절부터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사랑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그러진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영적 바람이 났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남편으로 어, 알고 함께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 그들의 사랑을 다른 데다 쏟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중보기도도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왜? 더 이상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럼 뭘 줄 거냐? 앞으로 공의대로 심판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무조건 사랑만 계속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죄의 값을 반드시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공의와 사랑이 함께 있어야지, 공의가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하는 공의의 심판이 남아있다라고 하나님이 단언하셔요. 이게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과 하나님 생각하는 사랑이 다른 거예요. 사람은 사랑하면 그냥 무조건 따지지 않고 그냥 덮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따지지 않고 덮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의는 의, 불의는 불의를 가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의 안에서 사랑을 주셔야지 그게 진짜 사랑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처럼 적당하게 얼버무리고 섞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랑이 없어서 지금 망합니까? 너무 엄청난 사랑들을 하는데 다 불법의 사랑에 빠져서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거짓 선지자들도 평안하게 살게 놔두겠다 그랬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점점 더 사람들은 의로운 선지자는 죽이려고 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가까이 부르는 거예요. 왜? 달콤한 얘기만 계속 해주니까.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어디로, 어디로 갑니까? 듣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자기에게 위로가 되고 자기에게 희망이 되고 자기에게 축복이 된다고 하는 쪽으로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숭배하는 거고, 그게 우상숭배의 설교야. 그렇기 때문에 갈놈들 다 가게 끝까지 놔두겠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를 그대로 풀어주겠대요. 그리고 디데이를 정하면 바로 거짓 선지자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아서 범, 끝까지 범죄한 자들을 다 공의로 심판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 뜻대로 되는 줄로 아는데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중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가 다른 거는 뭐냐? 예레미야는 그냥 용서해 달라는 거고, 예수님의 중보는 대신 죄값을 치르고 용서해 주십시오 한 거예요. 그래서 용서가 된 거라고. 그래서 오늘 십오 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했어요. 결코 므낫세가 행한 범죄 때문에 너희들을 그냥 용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므낫세를 딱 드러냈어요. 그게 누구예요? 바로 히스기야 다음에 왕이 된 이 므낫세. 히스기야는 나라를 확 뒤집어서 개혁을 했는데 다시 그, 그 개혁된 나라를 완전히 거꾸로뜨린 놈이 므낫세 왕이거든요. 그가 자식들까지 잡아서 바치는 이런 극악한 몰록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 거기에 그냥 가슴이 메인 거예요. 내가 그 죄를 그냥 보고 지금도 그 범죄를 그냥 짓고 있는 자들 그냥 용서할 수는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속의 마음을 터뜨리셨어요. 나는 므낫세의 범죄를 결코 용서할 수 없다. 그, 그 끄나풀들이 남아있는 이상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대적의 칼에 붙이겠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의 눈과 하나님의 눈이 정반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점점 희망만 보고 좋은 것만 일어날 걸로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눈은 그들의 불의를 계속 보시고 그 불의를 없애기 위한 공의의 칼을 드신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자연현상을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근 속에 사람들이 태도를 보고 그 멸망 속에서 어떻게 그들이 나올 건가를 보시는 거예요. 종말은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당대가 종말이에요. 우리 후에 또 그들의 세대의 종말이 올지 모르지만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끝이 오기 전에 여기가 종말임을 깨닫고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진리는 계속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꼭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또 하나 더 예레미야의 눈을 가지고 함께 구원받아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